안녕하세요. BBS 디지털 대학생 서포터즈 상상더하기 팀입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의 복지사업 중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에 대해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타 금융기관과 달리 북부산 새마을금고는 금융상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공헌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중 실생활에 밀접되어 있어 언제나 이용하기 좋은 복지사업이 북부산 새마을금고의 주유소 사업인데요. 부산시 최초의 금융기관 직영주유소인 MG 북부산 새마을금고 직영주유소는 북부산 새마을금고의 복지사업으로 직접 운영 및 관리되며 조합원에게 저렴한 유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질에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는 MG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는 현대오일뱅크 우수주유소와 에너지 석유시장 감시단 착한 주유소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우수한 운영과 저렴한 가격이 인증된 주유소이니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 복지사업의 취지는 앞으로 고유가 시대에 저렴한 유가 공급을 통해 서민경제 영역을 확대하고 주민복지를 위해 솔선수범하여 서민경제의 고통 분담과 지역경제 안정화를 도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업은 주유시장의 안정을 통한 지역경제와 주민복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의 직영주유소는 3대 준수원칙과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 중입니다. 첫째, 품질을 보장하고자 현대오일뱅크에서 제공받는 정품만을 고집하며, 둘째, 리터 수를 속이지 않는 정량을 약속하며, 셋째, 저렴한 가격의 기름 제공을 약속합니다. 주유소의 위치는 부산광역시 북구 덕천동 312-5번지입니다. 북구 덕천 로타리에서 화명동 방면 건너편 300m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덕천역 7번 출구에서 도보 5분 내외입니다. 다음으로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의 모습은 어떠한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는 셀프 주유소이므로 직접 주유하시면 되고 영업시간은 6시부터 22시까지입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는 별도로 세차장도 있습니다. 세차장은 점심시간인 12시에서 13시를 제외하고 4,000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 소장님과의 인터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주유소의 역사, 운영에 대한 정보를 담았고 특히 북부산 새마을금고 조합원 혜택도 나오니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라는 게 일반적이진 않다라고 저희가 생각이 들거든요.
예.
금융기관에서 어떤 계기로 주유소를 운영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이 궁금해요.
일단 우리가 목적인 복지입니다. 예, 새마을금고에서 운영하는 주유소는 이제 개인적인 이윤이 아니고 이제 복지의 개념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네.
이게 이제 우리 회원 유치와 회원들한테 또 싸게 기름을 공급하고자 이 사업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북부산 새마을금고 조합원만의 혜택이 있는지 그게 궁금한데 혜택이 따로 있을까요?
예, 따로 있습니다. 저희 우리 회원으로 되신 분들은 지금 우리 정상적인 판매 가격에서 리터당 20원을 할인해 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다음으로 앞으로의 주유소의 계획이나 목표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예, 예. 이 아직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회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많이 홍보를 좀 하고 해서 모든 회원들이 시중가보다 좀 싸게 기름을 좀 넣을 수 있게 해드리면서 저희들이 이제 요 규모도 좀 크게 확장해 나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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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다른 주유소보다 기름값이 저렴하다고 들었는데 어떤 방식으로 저렴한 기름값을 유지할 수 있는지가 궁금해요.
저희는 말 그대로 이제 이윤을 거의 최소화하죠.
아,
필요한 뭐 부대 비용, 그런 운영 비용이 있겠죠.
네.
인건비라든지 그런 것만 측정을 하고 나머지에 발생되는 이익에 대해서는 기름값을 좀 저렴하게 해서 고객들한테 다 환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복지의 목적입니다.
그럼 특별히 품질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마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적게 해서 회원들한테 돌려주는 혜택을 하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예. 대기업에서 저희들 기름을 받기 때문에 현대 오일뱅크라는 간판을 걸고 그렇게 영업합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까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상상더하기 팀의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품의 정량의 기름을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북부산 새마을금고 주유소 많은 이용 바랍니다.